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오늘 성탄절, 예, 오늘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다. 우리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아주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누가복음 2장 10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13절 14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찬양을 합니다. 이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오늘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천사들이 와서 알려주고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오고, 예. 오늘 이 탄생의 기쁜 소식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고 이번 성탄이 나에게 참된 기쁨의 성탄이 되기를 원하며 또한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우리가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기쁜 소식은 어떤 게 기쁘냐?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때 기쁩니다. 예. 여러분, 만약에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좋은 집을 줘도 필요가 없고 좋은 차도 필요가 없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은 돈도 필요 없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입니다. 아멘. 네, 이와 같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고 죄의 결과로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러분, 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고통의 원인은 죄입니다. 이 죄가 해결되지 않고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죄 때문에 질병이 오고 죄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 죄를 우리 힘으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왜냐? 죄의 값은 사망이다. 내가 죽어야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무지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세주다. 이걸 그리스도, 헬라 말로는 그리스도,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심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제 죽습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앞에서 죄인은 지옥에 가고 의인은 천국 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죄가 있지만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그때에 우리의 죄가 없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함을 입고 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 근데 여러분, 천국이 어디에 있을까? 이 큰 우주에 어디에 천국이 있는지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또 만약에 안다 할지라도 우리 힘으로는 그곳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예배가 드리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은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가장 기쁜 일은 뭡니까? 예수님이 오신 일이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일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가면 거기에는 고통이 없습니다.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천국에 가면 아픈 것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건강하고 거기에는 감사와 찬양과 기쁨만 있는 것이 천국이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천국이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천국이란 귀한 것을 선물하셨으니 참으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은 나에게 기쁜 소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죽는다 했습니다. 때가 되면 다 죽는데 영원히 사는 길을 예수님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 재림하시면 우리는 변화돼서 공중으로 휴거, 공중 들림해서 천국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가장 큰 일이 뭡니까? 죽고 사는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이요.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이 없다면 이 세상에 귀한 것을 다 가져도 예수가 없는 사람은 꽝입니다. 비록 우리가 부족하지만은 내게 예수가 있는 사람은 가장 귀한 보배를 가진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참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 내가 예수 때문에 구원을 받았고, 내가 예수를 통해서 영생을 얻었고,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을 가게 되었으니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참으로 아름답고 값진 이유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을 해도 그 결과가 아무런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왜? 열심히 일을 해도 지옥 가야 되고, 아무리 노력해도 죽어서 지옥 가고 고통에 빠진다면 삶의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에게 천국이 있으니 우리의 남은 삶은 행복하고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예수님은 언제나 내 곁에 계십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도 그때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기쁠 때도 주님 함께 하시고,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 인생은 복된 인생이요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은 아직도 이 기쁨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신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해서 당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 독생자를 보내주셨다. 이번 성탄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증거되는 복된 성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참으로 이보다 더 귀하고 복된 일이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감사드립니다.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여서 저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어둠이 떠나게 하시고 이 땅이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